개천에서 용, 난 사주입니다. 흙탕물 속에서도 홀로 올라온 사람이에요. 맨손으로 돌을 금으로 만들었지만 그 금이 자꾸 새나가고 있어요. 쌓아올린 성이 모래성처럼 허물어지는 느낌이 들 때가 많을 겁니다. 어릴 적부터 편할 날이 없었어요. 남들은 쭉 가는 길도 이 사람은 언덕을 넘고 가시밭을 헤쳐야 했죠. 발바닥에 가시가 박혀도 소리 한번 못 지르고 걸어온 팔자입니다. 그래서인지 표정에 항상 깊은 주름이 있어요. 웃어도 눈은 웃지 않는 사람입니다. 머리도 좋고 근성도 있어요. 안 된다는 말은 이 사람에겐 도전일 뿐이죠. 그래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어요. 남들이 포기할 때 한 걸음 더 나아가는 힘이 있습니다. 그 힘으로 여기까지 왔어요. 벼랑 끝에서도 한 발 더 디딜 수 있는 용기가 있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사람 복이 없어요. 특히 가장 믿었던 사람한테 뒤통수 맞는 팔자예요. 믿었던 만큼 상처도 깊습니다. 칼로 베인 상처는 아물어도 사람에게 받은 상처는 마음속에 계속 남아있어요. 그래서 사람들과 거리를 두려워하지만 또 외로움을 견디지 못해 다가가곤 합니다. 이런 악순환이 계속됩니다. 자기 것 지키질 못해요. 가진 걸 다 퍼주고 마음도 다 줘버려요. 겉으로는 강해 보여도 속은 물처럼 약합니다. 아니요라고 말하지 못하고 부탁받으면 거절하지 못하죠. 그러다 보니 자기 것은 자꾸 줄어들고 받는 건 고마움 한 조각뿐입니다. 기운이 약해요. 겉은 단단해도 속은 쉽게 물드는 천이에요. 강한 사람 옆에 있으면 그 색에 물들어버려요. 자기도 모르게 그 사람의 말투, 행동, 생각까지 닮아갑니다. 마치 백지에 색이 번지듯 주변 사람의 영향을 많이 받아요. 그래서 누구를 만나느냐가 정말 중요한 사람입니다. 지금도 물들어가는 중이에요. 중심을 잡았다고 생각하지만 이미 중심을 빼앗긴 지 오래예요. 조용히 침몰하는 배처럼 물이 차오르는 줄도 모르고 있어요. 창가에 맺힌 이슬이 한 방울씩 떨어지듯 자신의 본질이 조금씩 사라지고 있습니다. 높은 자리에 올랐는데도 허전해요. 이름과 자리가 있어도 허공을 붙잡은 기분이죠. 곁에 있는 사람이 천천히, 아주 천천히 그것들을 가져가고 있으니까요. 모래시계처럼 한 알씩 빠져나가고 있어요. 밤하늘의 별이 하나둘 사라지듯 빛나던 것들이 희미해지고 있습니다. 이 사람 지금 무너지고 있어요. 본인은 모르지만 사주는 벌써 울고 있어요. 정신 차려. 지금이 마지막 기회야 하고 외치는데 그 소리가 들리지 않나 봐요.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야 할 때인데 바깥의 소음에 묻혀 들리지 않고 있어요. 문제가 문제인 줄도 모르고 계속 만들어요. 자기 행동이 옳은지 그른지 판단이 안 서요. 누군가 말해줘야 하는데 곁에 있는 사람은 길을 더 헷갈리게 만들고 있어요. 구름 속을 걷듯 앞이 보이지 않아요. 나쁜 길을 좋은 길로 착각하고 있는데 그 결과는 모두 본인이 책임져야 하는 사주입니다. 두 번째, 사람은 겉은 참 조용하고 단정한 팔자입니다. 예의 바르고 말도 조곤조곤하고 상대를 편하게 해줘요. 첫인상이 참 좋은 사람이에요. 누구든 만나면 이 사람은 믿을 수 있겠다 싶은 기운이 있습니다. 근데 그게 전부 다 덫이에요. 편해진 순간 그 틈으로 들어옵니다. 마치 거미줄처럼 보이지 않게 쳐놓고 걸려들면 천천히 다가가는 겁니다. 두 번째, 사람은 사람의 결을 꿰뚫어 봅니다. 어떤 사람이 약한지, 어디가 틀어졌는지 본능적으로 알아요. 첫 만남에서 상대의 약점을 간파해요. 말 한마디, 표정 하나로 상대가 어떤 사람인지 다 읽어냅니다. 그래서 도와주는 척 하면서 슬그머니 목줄을 채웁니다. 내가 널 이해해 하면서 다가가는데 그 이해 속에는 이미 통제의 끈이 숨겨져 있어요. 처음엔 낮은 자세로 들어갑니다. 두 번째 사람은 나는 너한테 의지하고 있어. 넌 대단한 사람이야. 그렇게 상대를 띄워줍니다. 마치 해바라기가 태양을 향하듯 상대를 올려다보는 듯한 눈빛으로요. 근데 그건 다 자리 잡기 위한 의식이에요. 조금만 지나면 위치가 바뀝니다. 어느새 해바라기는 태양이 되고 상대는 그림자가 되어 있어요. 두 번째 사람은 말 한마디, 눈빛 하나로 사람 움직이는 팔자예요. 드세지도 않고 강요하지도 않아요. 목소리를 높이지 않아도 원하는 대로 상황이 흘러가죠. 근데 이상하게 이 사람 말만 듣게 돼요. 마치 물이 낮은 곳으로 흐르듯 자연스럽게요. 상대가 스스로 생각했다고 착각할 뿐입니다. 내가 원해서 그런 거잖아. 이 말을 자주 들으면 조심해야 해요. 두 번째, 사람은 손에 피를 안 묻힙니다. 누가 망가져도, 누가 울어도 난 그런 뜻이 아니었어 하고 빠져나갑니다. 책임이 이 사람에게 도착하지 않아요. 마치 물에 던진 돌처럼 파문은 일으키지만 정작 본인은 깊숙이 가라앉아 있죠. 언제나 상황은 있지만 범인은 없어요. 두 번째, 사람은 사람 하나를 자기가 원하는 대로 바꿔놓습니다. 좋아하던 것도 싫어하던 것도 이 사람 손을 거치면 달라집니다. 마치 도자기 장인이 진흙을 빚듯 조금씩 조금씩 형태를 바꿔놓아요. 그런데 상대는 그게 자기 스스로 바뀐 줄 알아요. 그래, 내가 더 나아진 거야 하고 믿게 만듭니다. 두 번째, 사람은 이득을 쥐는 데 능합니다. 마음도 받아가고 자리도 차지하고 주변 사람들 신뢰까지 옮겨와요. 겉으로는 조용한데 속으로는 모든 걸 빨아들이는 팔자예요. 마치 블랙홀처럼 눈에 보이지 않지만 주변의 모든 빛을 흡수해버립니다. 결국 주변은 어두워지고 이 사람만 빛나게 되죠. 두 번째, 사람은 상대가 무너지는 걸 알아도 멈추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깊숙이, 더 깊숙이 들어가요. 너 없으면 나도 안 돼. 그렇게 말하면서 상대의 기운까지 다 흡수합니다. 마치 뱀이 먹이를 삼키듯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삼켜버려요. 그리고는 이건 다 너를 위한 거야 라고 속삭입니다. 두 번째, 사람은 가까이 있는 사람을 천천히 갉아먹습니다. 하루아침에 끝내지 않아요. 서서히, 천천히 말리지도 못하게 마음과 판단력을 흐리게 만들고 나중엔 자기를 지키던 사람조차 이 사람 없으면 안 돼라고 말하게 됩니다. 마치 나무에 감긴 등나무처럼 처음엔 의지하는 듯하다가 나중엔 숨을 막아버리죠. 두 번째, 사람 곁에 오래 있으면 중심이 무너집니다. 본인이 원하는 방향으로 끌고 가는 팔자예요. 상대방은 끝까지 몰라요. 언제부터 잘못된 건지, 왜 이렇게 된 건지도. 마치 독에 중독된 것처럼 이상한데도 계속 찾게 되죠. 알아챘을 땐 이미 이 사람 손에 모든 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빠져나올 힘조차 남아있지 않게 됩니다. 아이고, 이 두 사람의 사주를 보니 가슴이 철렁합니다. 마치 불과 기름이 만난 것 같아요. 이런 만남은 처음 보는데 사주가 이렇게 명확하게 말해주는 건 드문 일입니다. 이 두 사람 서로 꼭 끌리게 되어 있어요. 첫 번째 사람은 마치 물고기, 두 번째 사람은 그물이에요. 첫 번째 사람은 쉴 곳을 찾고 있고 두 번째 사람은 그걸 알아요. 그래서 안식처를 주는 척하면서 가두는 겁니다. 처음에는 참 좋을 거예요. 첫 번째 사람은 드디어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을 만났다 싶을 겁니다. 고생만 하던 사람이 편안함을 느끼는 순간 그건 마약보다 더 강한 중독이 됩니다. 두 번째 사람은 그걸 알아요. 조금씩 조금씩 첫 번째 사람을 자기 색으로 물들이기 시작할 겁니다. 너는 이런 사람이잖아. 내가 원래 그렇지. 다른 사람들이 널 몰라줘서 그래. 이런 말들이 시작될 거예요. 첫 번째 사람은 처음엔 의아하겠지만 곧 그 말에 동의하게 될 겁니다. 자기 정체성이 흔들리기 시작하는 거죠. 사주에 큰 변화가 보여요. 다음 달 음력 초하루부터 첫 번째 사람의 오행 중에 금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금은 결단력, 판단력을 의미하는데 이게 흐려진다는 건 자기 생각을 못하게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 사람이 심어놓은 생각이 마치 자기 생각인 양 여기게 될 겁니다. 그리고 보름 즈음에는 두 번째 사람의 화가 강해져요. 이건 욕심이 더 커진다는 의미예요. 더 많이 가지려 할 거고 더 깊이 들어가려 할 겁니다. 첫 번째 사람의 모든 것, 자존감, 관계, 판단력, 심지어 재물까지 다 가져가려 할 거예요. 하지만 사주에 경고가 있어요. 음력 20날 즈음 첫 번째 사람의 수의 파문이 일어납니다. 수는 지혜, 통찰력인데 갑자기 눈이 떠질 수 있다는 거예요. 뭔가 결정적인 일이 생겨서 아, 이 사람이 나를 망치고 있구나 하고 깨닫게 될 순간이 옵니다. 그리고 이건 정말 중요한데 음력 28에 큰 변화가 있어요. 첫 번째 사람과 두 번째 사람 모두 화와 금이 충돌합니다. 이건 큰 다툼이 생긴다는 의미예요. 오랫동안 쌓아두었던 것들이 한 번에 터져버릴 수 있어요. 첫 번째 사람은 자기가 얼마나 조종당했는지 알게 되고 두 번째 사람은 더 이상 숨길 수 없게 됩니다. 그 충돌이 있고 나면 30일 안에 모든 관계가 무너집니다. 첫 번째 사람은 자존감, 신뢰, 그동안 쌓아온 것들을 잃게 되고 두 번째 사람은 자신이 쌓아온 거짓, 이미지가 무너지면서 주변 사람들의 신뢰를 잃게 됩니다. 두 사람 다 크게 다치는 관계예요. 서로 뜻밖의 상처를 주고받다가 결국 아무것도 남지 않게 돼요. 첫 번째 사람은 자기 자신을 다시 찾아야 하고 두 번째 사람은 또 다른 먹잇감을 찾아 떠나겠죠. 이 관계에서 가장 무서운 건 시간이에요. 시간이 지날수록 첫 번째 사람은 더 깊이 빠져들고 두 번째 사람은 더 많은 것을 가져갑니다. 그러니 첫 번째 사람은 지금 당장 정신을 차려야 해요. 이 사람이 날 해치고 있구나 하고 깨닫는 순간 바로 그 자리에서 돌아서야 합니다. 조금이라도 머뭇거리면 빠져나올 힘마저 잃게 될 테니까요. 그런데 사주에 또 하나 특이한 게 보여요. 이 두 사람 만약 헤어지면 오히려 둘 다 좋아질 수 있어요. 첫 번째 사람은 자기 중심을 다시 찾게 되고 두 번째 사람은 자기 행동을 돌아볼 기회를 얻게 됩니다. 헤어지는 과정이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그 후엔 두 사람 다 새로운 길을 찾게 될 거예요. 돌이켜보면 이 만남은 두 사람 모두에게 커다란 교훈이 될 겁니다. 첫 번째 사람은 자기 중심을 지키는 법을, 두 번째 사람은 진정한 관계가 무엇인지를 배우게 될 테니까요. 하지만 지금 가장 중요한 건 첫 번째 사람이 정신을 차리는 거예요. 두 번째 사람의 말과 행동에 속지 말고 자기 직감을 믿어야 합니다. 그 목소리가 아무리 작더라도 귀 기울여 들어야 해요. 뭔가 이상해라는 그 느낌, 그게 첫 번째 사람을 구할 유일한 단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람, 이렇게 계속하면 결국 혼자 남게 될 거예요. 잠시 누군가를 통제하는 기쁨을 느낄 수 있겠지만 그건 오래가지 않아요. 결국 모든 관계가 무너지고 진짜 자기 모습을 아는 사람이 하나도 없는 외로운 섬에 갇히게 될 겁니다. 이 두 사람, 지금은 서로에게 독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 빨리 헤어져야 합니다. 그게 둘 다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이에요. 얽히고 설킨 인연의 실타래 과감하게 끊어내는 게 오히려 서로를 위하는 길입니다.